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어, 회생이나 파산을 신청하실 때 가족들 모르게 진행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가능할까요? 물론 이 배우자나 부모님이 모르게 진행할 수는 있습니다. 법원에서 보내는 송달 문서는 전부 대리인인 법률사무소로 송달되기 때문이죠. 간혹 법원에서 부모님이나 배우자와 관련한 문서 제출을 요구하는 그런 보정이 나오기도 하죠. 아, 그런데 이때도 사실조회 신청이라든지 문서 제출 명령 신청을 통해서 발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알리지 않고 사건을 진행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법원에서 보내는 회생문서가 아니라 채권자가 직접 채무자에게 보내는 독촉장이나 어, 채권양도 통지서, 대위변제 통지서 이런 문서들인데요. 채권자가 보내는 이런 우편물은 대리인 법률사무소로 송달되는 것이 아니고 채무자의 주소지로 직접 송달이 되죠. 그러면 이 우편물을 가족들이 송달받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채권자에게 직접 우편물 송달 주소를 변경 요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채권자에게 본인의 직장 주소지로 우편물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해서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통지할 우편물을 직장으로 보내도록 하는 거죠. 그런데 간혹 채권자들이 나는 꼭 초본상의 주소지로만 송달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고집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본인의 주소지를 부득이 다른 곳으로 전입신고를 한 다음에 우체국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우편물 전송 서비스라는 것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편물이 본인이 전입신고한 새로운 주소지로 송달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방법은 그다지 좋은 방법은 아닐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전입신고가 가능하다고 해도 실제로 사는 곳이 아니라면 위장 전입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막상 주소지를 옮길 곳을 찾기도 쉽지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음 방법이 있는데요. 보통 대위변제 통지의 경우에는 채무자의 문자로 먼저 알림을 주고 그 다음에 우편물을 보내는데요. 어, 채무자가 이런 문자를 받게 되면 우체국 집배원에게 우편물을 직접 우체국으로 찾아가서 받겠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려주시는 거죠. 어, 담당 집배원은 우체국에 문의하시면 누군지 알 수가 있는데요. 담당 집배원을 찾아가서 어, 내가 직접 우체국에 가서 우편물을 수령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 담당 집배원이 우편물을 배송하지 않고 수화물실에서 직접 찾아갈 수 있도록 배려해 주는 거죠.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내 편의를 봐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거지 당연히 우체국에서 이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독촉장이나 압류예정 통고장 이런 문서들보다는 햇살론이나 사윗돌 대출처럼 보증기관이 있는 대출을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특히 신경을 쓰셔야 할 내용입니다. 이 보증기관이 있는 채무가 연체되면 은행들은 보증기관으로부터 돈을 대위변제 받죠. 그리고 채무자에게 나 이렇게 대위변제 받아서 채권 양도한다라는 그런 채권 양도 통지를 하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은 개인회생을 신청한 채무자에게 송달되는 채권자의 독촉장이라든지 통지서 이런 문서를 집으로 송달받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